남편이 쓰러지고 꼬박 1년. 제 세상은 남편의 병실뿐이었습니다. 뼈가 으스러져도 내 남편, 내 손으로 살려야겠다. 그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묵은 옷을 정리하다가 난생 처음 보는 낡은 사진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우리 결혼사진 앨범은 이게 아닌데. 이상한 마음에 첫 장을 넘겨보았죠. 사진 속에는 제 남편과 똑 닮은 아이, 그리고 난생 처음 보는 젊은 여자가 세상 가장 행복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.
제 이름은 영희가 아니라 순자입니다.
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더군요. 40년 제 평생을 바친 세월이 통째로 거짓이었습니다. 저는 그 사진을 조용히 다시 넣어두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 남편의 인감도장을 들고 구청으로 갔습니다. 40년 동안 저를 기만한 대가로
남편의 모든 재산을 제 이름으로 바꾸는 동시에 남편의 숨겨진 아들에게도 유산 분할 소송을 걸어버렸습니다. 잘한 거지요?